안녕하세요. 땅박사의 시골땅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구독 신청은 부동산 급매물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이 빠르면 정보가 빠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땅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전남 진도군에서도 바닷가가 인접한 진도군 지산면에 위치한 매물로서 남향의 다용도로 활용 중인 작업공간으로 사용 가능한 창고와 깨끗하게 관리된 아담한 주택이 있어 몸만 오시면 전원생활이 가능한 부지입니다. 지산면은 전라남도 진도군 안에 있는 면소재지이며 현재 약 3,000평가량 거주하고 있는 작은 행정부락입니다. 남해 바다가 면소재지 삼면을 감싸고 있어 어디서든 바다 풍광을 즐길 수 있는 청정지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현재 매물에 대하여 좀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지는 전체 3필지로 형성되어 있으며 공장용지 200평에 실건평 43평 이상이지만 대장 면적보다 넓게 활용 중이며 공장용지는 현재 창고용으로 사용 중이며 그리고 별채는 실제 주택으로 사용 중인 주택건평 약 15평으로 사용하며 방과 거실, 주방, 욕실로 이루어져 있고 비교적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으며 크게 돈 들어갈 일이 없는 건물 상태입니다. 또한 부속 건축물 창고에 가축을 키우고 있는 건물 일동과 하우스 시설에는 염소와 닭을 사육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매물 주택까지는 아스콘 포장도로가 잘 접하고 있어 차량은 쉽게 접근이 가능한 곳이며 주변 농경지보다 들어올라 앉아 있어 들판을 내려다보는 풍광이 아주 아름다운 곳이며 주변에 민간 3, 4호가 옹기종기 모여있는 아주 작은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주택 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주택은 현재 소유자가 거주 중인 상태입니다. 주택은 현재 주인분께서 매입하면서 올수리 및 대수선을 하여 깨끗하게 사용 중이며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또한 마당에 넓은 텃밭이 자리 잡고 있어서 단감 및 각종 유실수와 배추, 당근, 무 등 각종 채소류를 직접 재배하여 무농약으로 건강한 밥상을 만드는 재료로 사용 중입니다.
또한 창고 용지와 기타 부속 건축물에는 염소와 닭, 그리고 강아지 등을 키우고 있으며 매입하시는 분에게 전부 승계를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큰돈 안 들이고 바닷가 인근에서 시골 전원생활 하실 분이나 요양 또는 세컨하우스, 작업실 등을 찾고 계시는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건강도 챙기며 소일거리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좋은 매물로 보여집니다. 현재 매물지는 인근 면사무소나 진도군청까지 차량으로 약 10여 분 거리에 위치하며 인근에서 편의시설 이용 또한 가능한 지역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계시는 분은 꼭 사전에 전화 예약을 하시고 현장을 방문해 주기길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다음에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